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TV 장산호랑이 이셉입니다. 반갑습니다. 12월 25일 크리스마스군요. 1100회차 로또 착한요리사 동행, 오늘 시간은 밀고 땡기기 하는 시간인데 제가 스페셜로 지난번에 팔수한박도 생략했고 오늘은 밀고 땡기기도 생략을 했습니다. 생략을 하고 평상시에 제가 가장 유력한 수를 모아놓은 것을 조합을 한 부분을 5게임, 5게임, 5게임 4파트로 나누어서 여러분들과 20게임을 공유를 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죠. 그러면 지난해 1100회차에 올렸던 팔수한박 번호를 먼저 칠판에 한번 보시고, 1100회차 로또 착한요리사 동행 꿈여수 8번, 9번, 10번, 17, 18, 현실의 삼수 28, 19, 38, 예비수 23, 30, 39, 10, 16. 이 번호로서 지난 방송 때 제가 15게임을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고 자동 20게임을 공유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은 밀고 땡기기 히어로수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그 부분을 없애고 항상 간직해왔던 좋은 가장 유력한 히어로수, 영웅수, 떨수를 가지고 제가 20게임을 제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로 5게임 바로 공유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1100회차 첫 번째 5게임입니다. 여러분, 첫 번째 5게임 잘 보십시오. 자, 그럼 두 번째 5게임 들어갑니다. 책장을 한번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 5게임 들어갑니다. 두 번째 5게임, 두 번째 5게임, 세 번째 5게임입니다. 여러분, 세 번째 5게임 1100회차 착한 요리사 TV에서 제공하는 수동 세 번째 5게임입니다. 번호마다 특성이 다 있죠, 여러분. 네 번째 5게임 들어갑니다. 네 번째 5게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5게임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5게임, 두 번째 5게임, 첫 번째 5게임입니다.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2023년도 1월부터 12월까지 계속 착한요리사 TV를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신 분께 정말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시간은 8수, 12수 밀고 땡기기를 갖다가 배제를 하고 최고의 수, 제가 1년 동안 총 결산을 하는 의미에서 이번 1100회차에 가장 유력하게 나올 수 있는 수만 모아서 조합을 하는 20게임을 여러분들과 공유를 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laughs> 그래서 이번 1100회차에는 꼭 좌회전 우회전 없이 오로지 직진으로서 농협 본점에 입성할 수 있도록 학수 고대를 하면서 두 번째로 반자동 20게임을 여러분들과 공유를 가지겠습니다. 반자동 20게임입니다. 여러분, 반자동 20게임, 반자동 10게임입니다. <laughs> 반자동 말이 헛나오네요. 첫 번째 5게임, 두 번째 5게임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보시죠. 첫 번째 5게임, 두 번째 5게임. 1100회차 칠판에 꿈의 호수, 현실의 삼수, 예비수, 사수, 12수 올린 거를 한번 보십시오. 8번, 10번, 17, 18, 28, 19, 38, 23, 30, 39, 16입니다. 그래서 이번 1100회차에는 제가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웃수를 대거 동반을 출연을 시켰고 17, 18, 8, 9, 10, 38, 39 이래서 더 이상 다 번호를 찾을래야 찾을 수가 없어서 제가 기존 항상 연말에 이 번호가 과연 튀어나오겠다 하는 수를 모아서 20게임을 여러분과 공유를 했습니다. 자, 한 해 동안 제가 5등, 4등은 많이 당첨을 냈는데 3등까지는 제가 못 냈습니다. 그래서 내년도에는 3등 이상 꼭 상위 당첨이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과 같이 계속 공유를 해서 또 커뮤니티에 앞으로는 번호를 올려서 좋은 수를 투표를 한번 시켜가지고 그 번호를 제가 조합을 잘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보내주는, 공개적으로 보내주는 부분을 번호를 선택을 해서 밀고 땡기기에도 적용시키고 12수 완박에도 한번 적용시키볼 그런 계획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항상 착한 요리사 TV를 시청, 구독해 주셔서 제가 날로 구독자 <laughs> 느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내년도 2024년도에는 제가 정말로 여러분들에게 보답하기 위해서 더 성실하고 근면한 방송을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같이 동참을 해주셔야 제가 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과 같이 뭐 밀고 땡기기 칠판에 번호 쭉 써놔 놓고 아, 아깝다 이런 말도 연말까지, 올 연말에 마감하면서 그런 말까지 하기가 너무 제가 얼굴에 철판 것도 까는 것도 아니고 해서 제가 생략을 하고 귀중한 번호를 가지고 20게임을 조합을 했습니다. 그 점 널리 헤아려 주시고, 또 내일 방송에는 마지막으로 총정리 방송, 제가 구매를 한 방송 자동, 반자동, 수동 이런 거 공유를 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죠. 그럼 착한요리사TV 장산호랑이 이셉 마감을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